스페인어로 배우는 해외 셀럽 스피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사 YESSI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오늘의 셀럽 만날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를 찾아준 오늘의 셀럽은요, 바로 이분이에요. 짜잔! 푸근한 할아버지가 나오셨네요. 근데 여러분, 보통 할아버지가 아니에요. 바로 워런 버핏입니다. 투자의 귀재로 잘 알려져 있죠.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미국의 사업가이자 투자가, 네, 워런 버핏. 오늘 우리에게 남겨준 오늘의 한마디는 바로 이겁니다. 명성을 쌓는 데는 이십 년이 걸리며 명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오 분이 걸린다. 이걸 생각한다면 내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자, 아주 멋진 말을 해주셨는데요. 자, 우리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은요, 요 단어들 집중해서 봐주세요. 명성이라는 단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명성을 쌓다라고 할 때 그 쌓다는 뭐라고 할까요? 자, 그 다음 명성을 무너뜨리다라고 할 때 그 무너뜨리다는 뭐라고 할까요? 오케이, 한번 확인해 보죠. 먼저 건축하다, 쌓다 이렇게 어, 해석이 되는 동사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construir, construir 라고 한답니다. 자, 그 다음에 명성은요, 스페인어로 reputación, la reputación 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무너뜨리다, 망가뜨리다, 파괴하다 요렇게 해석이 되는 동사는 바로 arruinar, arruinar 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그럼 이거 들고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맨 앞에 se tarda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거는요, tardar 동사에서 온 거예요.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se tarda 요 형태는 지금 무인칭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걸린다. 자, 얼만큼의 시간이 걸립니까? Veinte años, 이십 년이죠. 이십 년이 걸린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뒤에 전치사 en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tardar 동사가요, 이 뒤에 기간이 나오고 en 그리고 동사 원형이 나오면 그 동사 원형을 하는데 그만큼의 기간이 걸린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그럼 뭐 하는데 이십 년이 걸리는 거예요? 우리 배운 겁니다. Construir una reputación, 즉 명성을 쌓는데 음, 이십 년이 걸린다. 자, 쭉 가볼게요. Y cinco minutos 뭡니까 여러분? 이거 오 분이죠. 오 분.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에 맞아요. Se tarda가 지금 생략된 겁니다. 자, 그래서 오 분이 걸린다는 거죠. 자, 그 뒤로 갑니다. 뭐 하는데? En arruinarla. 여기서 지금 la가 받고 있는 거는 reputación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망가뜨리는데, 그것을 무너뜨리는데 오 분이 걸린다는 거죠. Muy bien, 여러분 좋습니다. 명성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죠, 여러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보도록 하죠.
자, si 갑니다. 만약 뭐뭐 한다면. 자, si piensas 뭡니까 여러분? Pensar 동사죠. 네가 생각한다면 자, 뭐를요? Acerca de esto. Esto는 이것입니다. Acerca de 체크해 주세요. 이거는 뭐뭐에 대해서라는 뜻입니다. 즉 이것에 대해서 네가 생각을 한다면 갑니다. Harás. Hacer에서 왔죠. 미래 시제입니다. 네가 할 거야. 뭐를요? Las cosas. 여러분, 우리가 la cosa라고 하는 건 영어의 그 thing 같은 거야. Thing. 무슨 뜻입니까? 뭐 물건, 그 다음에 뭐, 뭐 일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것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일들을 네가 할 것이야. 그 뒤로 갑니다. De una manera diferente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manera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일들을 네가 할 것이다. 즉 우리가 의역을 해보면 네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의역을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좋습니다. 우리 스피치 독해 깔끔하게 끝냈네요. 오늘의 한마디 제가 다시 확인시켜 드릴게요. 명성을 쌓는 데는 이십 년이 걸리며 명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오 분이 걸린다. 이걸 생각한다면 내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자, 워런 버핏의 오늘의 한마디였습니다. 스페인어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죠. Se tarda veinte años en construir una reputación y cinco minutos en arruinarla. Si piensas acerca de esto, harás las cosas de una manera diferente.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는 여러분과 저와 함께 읽을 차례입니다. 오케이, 어깨 펴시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Se tarda veinte años en construir una reputación y cinco minutos en arruinarla. Si piensas acerca de esto, harás las cosas de una manera diferente. 오케이, 워런 버핏의 오늘의 한마디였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랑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hasta luego!